자, 오늘이 열왕기상 십이 장입니다. 어, 우리 렘넌트들 요즘 성경 스토리 안 궁금해요? 안 궁금해요? <laughs> 이제 십이 장은요, 어, 드디어 이스라엘이 남북으로 이제 분열됩니다. 나뉘어집니다. 어, 그 시작을 이제 십이 장이 알려지는데, 어, 간단하게 십이 장의 내용을 좀 설명해 드릴게요. 자, 솔로몬이 죽었죠. 솔로몬이 죽고 솔로몬의 왕, 솔로몬 왕의 아들, 아들 르호보암이 이제 왕위에 오릅니다. 그런데 보통은 보면, 어, 왕이 죽고 나면 그 아들이 왕이 되는 거는 이제 순, 순서적으로 맞는 거잖아요. 그런데 오늘 성경에 보면, 어, 이스라엘의 지파들이 이제 르호보암을 찾아가요. 찾아가서 뭐라고 하냐면, 어, 당신의 아버지가 우리에게 고통과 많은 멍에와, 어, 힘듦을 주었다. 고역을 치르게 했다. 그러니까 당신이 이 많은 것들을 우리에게 안 주면 우리가 당신을 왕으로 섬기겠다. 이렇게 제안을 해요. 그 지파들은 어떤 지파냐면 유다와 베냐민을 뺀 열 지파들이 그렇게 이야기를 해요. 근데 그 이야기를 하는데 거기 안에 누가 들어가 있냐면 여로보암이라고, 어, 십일 장에 솔로몬의 범죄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예언을 하셨거든요. 어, 열두 지파를 쪼개서 남과 북으로 나뉘겠다고. 근데 그 열 지파를 여로보암이라는 솔로몬의 신하에게 주시겠다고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언약하셨어요. 그런데 그 이야기를 듣고 솔로몬이 여로보암을 가만히 놔두겠어요? 죽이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여로보암은 잠시 애굽으로 피해 가 있었어요. 피해 가 있는데 솔로몬이 죽었다는 소식을 듣고, 그리고 이제 르호보암이 왕이 되어, 되겠다고 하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로보암을 찾아간 거예요. 같이 가자. 같이 가서 이제 르호보암에게 같이 이야기를 좀 해달라. 그래서 여로보암은 같이 가서 만약에 르호보암이 그렇게 제안을 받아들이면 본인도 왕으로 섬기려고 마음을 먹고 이스라엘 백성 사이에 끼어서 같이 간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읽었지요. 본문에 뭐라고 읽었어요? 그렇게 해달라고 하니까 여로보암, 아, 르호보암이 뭐라고 해요? 그럼 삼 일만 기회, 시간을 달라. 내가 생각을 해보겠다. 하고 누구에게 가냐면, 어, 솔로몬 왕 때부터 이제 나라를 함께 다스렸던 노인들에게 가요.
갔는데 그 노인들은 뭐라고 하냐면 그렇게 하는 게 맞는 것 같다. 그래 해야지 어, 이스라엘 백성들도 왕을 섬기고 어, 왕의 나중에 종들이 되지 않겠냐. 왕, 왕은 그렇게 하라고 해요. 그런데 그 솔, 아니 이제 솔로몬의 왕, 왕의 아들 르호보암이 그 말을 따르지 않아요. 따르지 않고 누구에게 이제 가냐면 본인이 이제 크고 크면서 같이 자란, 같이 자란 신하들, 본인하고 나이가 비슷한 그 어린 신하들에게 가요. 근데 그 어린 신하들은 뭐라고 하냐면 하, 처음부터 엎드리고 가면 안 된다. 기를 죽여라. 솔로몬이 채찍을 했다면 당신은 정갈 채찍을 휘둘려라. 근데 그 르호보암은 그 말에 솔깃한 거예요. 맞다. 내가 처음부터 기죽고 들어가면 안 된다. 기선제압을 해야 된다. 이런 생각으로 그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기서 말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열 지파를 말합니다. 유다 지파 말고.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럼 우리는 당신을 왕으로 섬길 수 없다. 어, 우리가 다윗에게 다윗 집에 받을 것이 없다 하고 갑니다. 가고 누구를 왕으로 추대하냐면 여로보암, 하나님께서 예언 말씀으로 약속하셨던 여로보암을 왕으로 추대해요. 그래서 어떻게 되냐면 남북이 이렇게 갈라집니다. 여기는 남유다, 여기는 북이스라엘. 그래서 여기 왕은 여로보암, 이름이 비슷해서 헷갈려요. 여기는 르호보암. 여기가 솔로몬의 아들입니다. 솔로, 여기가 이렇게 나뉘어져요. 나뉘어지고 여기는 두 지파밖에 없어요. 다윗하고 베냐민 두 지파만 있고요. 여기는 열 지파. 그래서 여로보암은 열 지파의 왕이 되고 르호보암은 두 지파의 왕이 됩니다. 이렇게 쪼개어져요. 그런데 우리가 오늘 성경에서 읽었듯이 십오 절에 보면 이 모든 일이 누구에게 난 거라고? 여호와께로 말미암아 난 것이라고. 하나님께서 어, 하나님의 섭리대로 이루어진 일이라고 하셨어요. 그래서 쭉 있는데, 그런데 르호보암은 사실 이게 본인의 입장에서는 받아들여질까요? 안 받아들여져요. 그래서 그 뒤에 보면요, 전쟁을 준비합니다. 르호보암이. 왜냐하면 순리대로라면 솔로몬의 아들인 자기가 저 이스라엘 통일 왕국의 왕이 되어야 되는데 순식간에 열 지파를 쪼개서 자기는 두 지파의 왕밖에 안 됐어요. 그래서 전쟁을 준비합니다. 그래서 전쟁을 준비할 때 하나님께서 어, 선지자를 보내서 뭐라고 하시냐면 내가 한 일이다. 내가 한 일이기 때문에 너는 형제와 싸우지 마라. 형제와 싸울 일이 아니다. 내가 한 일이기 때문에 너는 올라가지 말라거든요. 위로 올라가서 싸우지 말라고 해요. 그런데 이때 르호보암이 어떻게 하냐면 그 말씀을 들어요. 그 말씀을 듣고 따라서 안 올라가요. 전쟁을 안 해요. 안 해요. 근데 그게 무슨 말이냐면 르호보암이 말씀을 듣고 하나님께서 말씀을 성취하실 그 말씀을 따릅니다. 자, 어떤 말씀을 따르냐? 자, 우리 앞장에 한 번만 넘어갈까요? 열왕기상 십일 장. 성경 있는 친구들 한 번만 펴볼게요. 십일 장 십삼 절에 십이 절 십삼 절 보면요. 그러나 네 아버지 다윗을 위하여 네 세대에는 이 일을 행하지 아니하고 내 아들의 손에서 빼앗으려니와 오직 내가 이 나라를 다 빼앗지 아니하고 내 종 다윗과 내가 택한 예루살렘을 위하여 한 지파를 내 아들에게 주리라. 한 지파 맞죠? 유다 지파. 근데 유다와 베냐민은 붙어 있지요. 그래서 한 지파, 이 두 지파가 르호보암에게 갑니다. 근데 이 이야기를 르호보암이 자라면서 들었겠죠, 솔로몬에게. 그래서 그 말씀을 이사, 선지자를 통해서 듣고, 아, 이 말씀은 예전에 솔로몬이 자기 아빠가 했던 말이다. 그래서 이 말씀이 왕상 십일 장 십삼 절의 성취임을 알고 르호보암이 따라, 따릅니다. 자, 우리가요, 이사야 삼십사 장 십육 절에 보면 뭐라고 돼 있냐면, 너희는 여호와의 책에서 찾아 읽어보라. 이것을 이것들 가운데서 빠진 것이 하나도 없고 제 짝이 없는 것이 없, 없으리니 이는 여호와의 입이 이를 명령하셨고 그의 영이 그것들을 모으셨으니. 하나님의 책 성경을 펴보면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그 말씀을 저, 다 이루어 가세요. 하나님께서 여기서 말씀하셨으면 분명히 여기서 하셨던 말씀이 어딘가에서 다 성취되세요. 말씀하시고 그리고 하나도 빠짐없이 그, 그 거기에 맞는 짝이 분명히 있어요. 말씀의 짝이. 십삼 장, 십삼 절에서 말씀하셨던 그 짝이 십이 장에 들어와서 그대로 성취가 돼요. 그렇기 때문에 르호보암은 그것을 알고 그 말씀을 따랐습니다. 어, 마태복음 오 장 십팔 절에 보면 이번 주 암송 말씀이기도 한데 어, 율법의 일 점 일 획도 결코 없어지지 않고 다 성취된다고 하셨잖아요. 그 말씀이 우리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말씀을 들을 때 어, 성경의 말씀이 나오잖아요. 근데 그 말씀은 하나님께서 지금도 그 말씀을 주시고 말씀을 성취해 가십니다. 그래서 그 말씀은 일 점 일 획도 땅에 떨어지지 않아요. 자, 일 점 일 획이라는 거. 자, 만약에 조라는 글자가 있어. 지읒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않고 전부 다 다 성취를 하세요. 우리 렘넌트들에게 분명히 주신 언약이 있을 거예요. 그 언약은 하나님께서 분명히 어느 때가 될지는 모르겠는데 그 시간표에 맞게끔 지키십니다. 성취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렘넌트들이 말씀을 사랑해야 됩니다. 말씀을 따라가서 말씀을 지키는 렘넌트들로 서야 됩니다. 그런데 보면 여기 르호보암 말고 여로보암은요, 보면요, 그 말씀을 듣고요, 그 말씀의 성취를 따라가는 것이 아니고 자신을 위해서 따라가요.
그 밑으로 쭉 보면, 자, 보통 신하였어요. 그냥 충직한 신하였어요. 일 잘하는 신하였어요. 그런데 갑자기 열 지파의 왕이 되었어. 욕심이 나겠죠. 엄청 갑자기 그냥 그냥 신하였어. 일 잘하는. 그런데 갑자기 왕이 되었어요. 그러니까 성경에 뭐라고 돼 있냐면 내 마음의 스스로. 자, 오늘 열왕기상 십이 장에 보면요. 어, 십이 장 이십육 절에 보면요. 여로보암이요. 그의 마음의 스스로 이르기를. 자기 마음의 스스로 생각을 해요. 어떤 생각을 하냐면 이제 그 밑으로 어떤 생각을 하냐면, 자, 여기 남북으로 나눠졌는데 예루살렘이 어디 있어요? 위에 있어요? 밑에 있어요? 예루살렘 성전이 자신 있게 위에 있어요? 밑에 있어요? 밑에 있지요? <laughs> 이쪽에 있지요? 유다 쪽에. 예루살렘 성전은요 여기 있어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일 년에 몇 번씩 예루살렘으로 가서 예배를 드려야 돼요? 제사를 지내야 돼요? 세 번씩 드려야 되지요. 하나님께서 세절기를 지키라고 했잖아요. 맞죠? 그런데 마음에 스스로 생각하기를, 하, 예루살렘으로 가서 세 번씩 예배를 드려야 되는데 그러면 우리 백성들이 예루살렘으로 가서 마음이 변하면 어떡하지? 어, 그래서 내, 나를 죽이고 르호보암을 왕으로 세우면 어떡하지? 이제 스스로 그 마음에 자꾸 욕심이 생기고 동기가 생기기 시작한 거예요. 그러니까 뭘 놓쳤냐면 스스로 생각하고 판단하고 행동하니까 뭘 놓쳤냐면 여로보암에게 주신 그 말씀을 놓친 거예요. 무슨 말씀? 십일 장 삼십팔 절에 보면 말씀을 주셨거든요. 전사님 읽어드릴게요. 뭐라고 주셨냐면 어, 여기 여로보암에게 선지자가 나타나요. 그래서 그 자기 옷을 열두 가닥으로 찢어가지고 열 가닥을 주거든요. 왕이 되겠다고 예언을 하면서 뭐라고 하냐면 네가 만일 내가 명령한 모든 일에 순종하고 내 길로 행하며 내 눈에 합당한 일을 하며 내 종 다윗이 행함같이 내 율례와 명령을 지키면 내가 너와 함께 있어서 내가 다윗을 위하여 세운 것 같이 너를 위해서 견고하게 집을 세우고 이스라엘을 다스린다고 하나님께서 약속을 해주셨거든요. 여로보암에게. 근데 그것을 말씀, 말씀을 놓친 거예요. 왜? 갑자기 왕이 됐거든요. 그러니까 그 안에 욕심이 들어온 거예요. 그래서 자기 마음에 스스로 생각하니까 말씀도 놓쳐. 그리고 하나님 없는 생각을 자꾸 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말씀이 없고 하나님 없는 생각을 하면 자꾸 누가 틈타요? 사단이 틈타죠. 사단이 자꾸 공격을 하는 거예요. 이 사단은요, 우리에게 행복을 가져다 주지 않아요. 사단은 우리에게 자꾸 염려와 근심과 걱정거리만 잔뜩 가져다 줘요. 그래서 염려만 갖다 줘요. 근심, 걱정. 그런데 빌립보서 사 장 육 절에 보면, 자, 육 장 칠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모든 염려를 누구에게 맡기랬어요? 다 주께 맡기랬어요. 왜냐하면 그 주께 맡기면 모든 지각에 뛰어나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킨댔는데 쟤는요 안 맡겼어요. 그러니까 마음과 생각을 다, 다 빼앗겨 버린 거예요. 다 빼앗겨서 결국은요 사탄이 틈타면 어디 어느 길로 가게 돼요? 죄, 죄의 길로 갈 수밖에 없어요. 결국은요 저 여로보암이 무슨 일을 하냐면요, 자, 내가 우리 백성들을 제사를 열로 지내러 가면 안 되게 막아야 되겠어. 그래서 어디에 어디 여기 베델과 여기 경계선이에요. 그리고 저 끝이 단이에요. 자기 지역의 끝에 끝에를 뭘 세우냐면 금송아지를 지어요. 여기도 여기도 만들고 여기도 만들어요. 그리고 뭐라고 하냐면요. 그리고 뭐라고 하냐면 저 금송아지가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한 우리의 신이라고 이야기해요. 자, 어디서 많이 들어본 것 같죠? 어디서 들었어요? 출애굽하고 맞죠? 만들었죠? 근데 여로보암이 그렇게 이야기를 해요. 저 금송아지가 우리의 신이다. 그러니까 너희들은 이제 저까지 내려갈 필요 없다. 힘든데 베델과 단에 가서 예배를 드려라. 그렇게 이야기를 해요. 근데 사실 쏠깃하거든. 저 지파 사람들은 너무 힘들어. 저까지 내려갈기가 거리가 너무 머니까. 근데 이게 저 사람들이 저기 가서 예배를 안 드렸으면 상관이 없었는데 단 지파로 단 지파에 있는 그 금송아지에 가서 제사를 드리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죄가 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금송아지를 만들었어요. 근데 거기서 끝났으면 됐는데 이 사람의 마음에 그 욕심이요 끊임없어요. 어떻게 하냐면요. 제, 제사는 누가 지내요? 어떤 지파가? 레위 지파가 드리잖아요. 그런데 이 여로보암이 누구를 세우냐면요. 레위 지파를 언제 불러서 언제 제사를 지내겠노? 자기가 마음에 드는 일반 백성을요 택해서 네가 제사장 해 하고요 제사를 지내게 해요. 그 제사장을요 제사장을 일반 백성을 세워요. 일반 백성으로 제사자, 제사를 드리게 해요. 그리고 또 마지막으로 어떤 죄를 범하게 하냐면 하나님께서 일곱째 달 열다섯째 날에 예, 제사를 드리라 하거든요. 근데 아 그날 너무 더워. 우리는 여덟째 날, 여덟, 여덟째 달 열다섯째 날에 제사를 드릴 거야. 바꿔. 날짜를 바꿔버려. 날짜까지 바꿔버려요. 자, 마음의 스스로요 생각하고 판단하고 하니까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을, 하나님께서 세우신 그 언약을 다 바꿔버리는 결과예요. 뭐가 들어오니까 마음의 스스로 욕심이 들어왔죠. 자, 우리 야고보서 한번 찾아볼게요. 야고보서 일 장 십오 절.
찾았나요? 자, 욕심이 잉태한즉 뭐요? 죄를 낳고, 그리고 죄가 장성한즉 뭐에, 뭐에 이르어요? 사망에 이르느니라. 사망은 지옥이잖아요. 그래서 사실은요, 우리가 자, 스스로 마음에 생각하고 마음 생각하고 판단하고 행동하는 모든 것들은요, 말씀 떠난 것이고 하나님을 생각하지 않는 것이고 하나님을 놓쳐버린 모든 것은요, 사탄에게 속아서 죄를 짓고 범죄하는 그 일이에요. 그래서 그런데 이, 이 모든 것들은 여호와께로 말미암아 난 것이래요. 사실 여기까지는 다 여호와께로 말미암아 난 것인데 여, 이거는 여호보라, 여호, 여로보암의 선택이었어요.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요. 자, 그러면 나는 과연 말씀을 듣고 어떻게 하느냐 말이지. 우리는 말씀을 듣고 이제 어떻게 하느냐 말이지. 자, 우리 여호수아서 이십사 장 십오 절 말씀. 전사님 읽어드릴게요. 시간이 없으니까. 자, 만일 여호와를 섬기는 것이 너희에게 좋지 않게 보이거든 너희 조상들이 강 저쪽에서 섬기던 신들이든지 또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에 있는 아모리 족속의 신들이든지 너희가 섬길 자를 오늘 택하라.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하니. 누가 한 말이에요? 여호수아가 한 말이에요. 여호수아가 죽기 전에 세겜 땅에 백성들을 다 모아놓고 말을 해요. 너희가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성취하시는 여호와 하나님을 호와 하나님을 따를 것인지, 말씀을 듣고도 자기 자신을 따를 것인지, 자기 자신을 따르는 것은 우상을 따르는 것이에요. 선택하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 밑에 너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근데 이게 이게 문법상 말이 안 맞거든요. 이 말은 뭐냐면 사실 우리에게는 선택지가 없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여호와를 놓치고 우상을 섬기면 그 결국은 사망의 길밖에 없기 때문에 여호와, 여호수아가 죽기 전에 나와 내 집은 여호와만 섬긴다고 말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에게는 사실 선택지가 없어요. 우리는 말씀을 듣고 사실 이 길밖에 선택지가 없는데 날마다 이 길로 가잖아요. 맞죠? 날마다 이 길로 가요. 그런데 이 길 가더라도 이 길로 다시 돌아오면 되는데 계속 이 길 속에서 계속 맴돌고 있어요. 근데 그게 우리의 삶이에요. 그래서 중요한 게 뭐냐면, 지우개 좀 주시면 안 될까요?
계속해서 열왕기상 그 다음에 사무엘상하에서 계속 나오는 말씀이 뭐예요? 내 종 다윗같이 행하라고 하잖아요. 계속 내 종 다윗같이. 여로보암에게도 언약을 주시면서 내 종 다윗같이 하면 내가 네 집을 견고하게 한댔잖아요. 근데 내 종 다윗같이 다윗은 뭘 했어요? 그러면 도대체 여기서 우리가 생각해봐요. 도대체 다윗은 뭐 했어요? 모세의 율법을 따랐잖아요. 맞죠? 그 명령을 지키고 법도를 지켰어요. 그 규례를 지키고. 근데 그 규례가 뭐냐 이 말이죠. 자, 모세의 율법에 모세와 모세가 지킨 명령과 법도와 규례는 뭐냐면 결론입니다. 뭐냐면 내가 애굽에서 종되었던 내가 너를 구원한 그 구원의 은혜를 잊지 말라는 거예요. 출애굽기 삼 장 십팔 절에 피제사를 드린 날 너, 내가 너희를 구원한 그 구원의 은혜를 잊지 말라는 거예요. 날마다 감사하라는 거예요. 그게 다윗이 지켰던 거예요. 자, 그리고 출애굽기 오 장 일 절에서 십이 절에 보면요. 하나님께서 열 가지 기적을 일으키시죠. 맞죠? 생각, 상상치도 못한 열 가지 기적을 일으키세요. 그, 그 열 가지 기적을 일으키시고 애굽의 흑암 문화를 꺾으세요. 꺾으시고 출애굽기 십사 장에 보면 홍해를 건너게 하세요. 맞죠? 홍해를 건너게 하세요. 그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괜찮다. 나는 여호와 하나님이다. 홍해를 건너게 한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오늘 너희에게 행하신 그 구원의 일을 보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잖아요. 홍해 앞에서. 그것을 다윗은 지켰던 거예요. 자, 우리 렘넌트들은요. 조금의 어려움이 있고 조금의 염려와 거, 걱정이 있으면요. 그것에 딱 잡혀요. 만약에 시험이 있다. 이번 주 만약 시험이다. 그럼 거기에 딱 잡혀 있어요. 근데 요셉은요. 노예로 갔을 때요. 그게 근심이 아니고 걱정이 아니었어요. 근데 총무가 되었을 때 그게 성공이라고 생각 안 했어요. 세계복음화의 언약을 이루었을 때 그게 성공이라고 생각했던 사람이 요셉이었어요. 근데 우리는 잘못 알고 있지요. 시험을 잘 쳐야지 성공이라고 생각하잖아요. 맞죠? 돈을 많이 벌어야지 성공이라 생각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거 아니에요. 자, 나를 구원하신 그 하나님, 그리고 나를 위해서 행하신 그 구원을 잊지 않는 게 다윗이 했던 거예요. 행했던 거예요. 그리고 또 뭐냐면 다윗은 이렇게 출애굽하고 나서 뭘 지켰냐면 세절기를 지켰어요. 자, 우리 렘넌트들 세절기 뭐 있어요? 유월절. 유월절이 뭐예요? 어린 양의 피 잡은 날, 애굽에서 해방되었죠. 맞죠? 그 구원의 은혜를 잊지 말라는 거예요. 그리고 뭐예요? 오순절. 오순절 뭐예요? 성령 충만. 오늘이에요. 오늘. 오늘. 오늘의 나. 오늘 나도 나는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살아가는 나예요. 그리고 수장절은 뭐예요? 나의 배경이죠. 천국 배경. 나는 하늘의 배경을 가진, 보좌의 배경을 가진 신분이라는 거예요. 그거 잊지 말라는 거예요. 그걸 지키는, 누리고 사는 거예요. 그게 뭐예요? 사도행전 일 삼 팔 장이잖아요. 아, 일 장 일 삼 팔 절이잖아요. 그리스도 하나님 나라 성령 충만함을 잊지 말라는 거예요. 그것을 다윗이 따라갔다는 거예요. 행했던 거예요. 마지막으로 중요합니다. 뭐 했어요? 성막 생활을 하면서 뭘 지켰어요? 언약궤를 따라갔어요. 자, 언약궤 안에 뭐 있었어요? 지팡이 있었죠. 지팡이 뭐예요? 예배할 이유. 예배할 이유 있다. 그 마른 싹, 마른 지팡이에서 싹이 나고 살구 꽃이 피었지요. 맞지요? 창조의 능력, 예배할, 예배할 이유가 있다. 예배할 때 하나님께서 창조의 능력으로 우리를 새롭게 하신다. 재창조하신다. 예배할 능력이 있다. 지팡이 속에는. 그리고 뭐예요? 만나 항아리. 기도할 이유 있다. 기도할 이유 있다. 맞죠? 광야 생활할 때 힘들 때 하나님께서 만나 항아리를 날마다 우리에게 부어주셨잖아요. 기도할 이유 우리에게 있다. 그리고 마지막 뭐예요? 십계명. 돌판이죠. 이 뭐예요? 말씀을 붙잡고 내가 살아가야 할 이유가 있다. 근데 그 십계명 안에 뭐가 들어있었어요? 돌판 안에? 하나님을 사랑해야 될 이유. 그리고 이웃. 이웃을 사랑해야 될 이유. 이거 뭐예요? 전도 선교죠. 다윗이 잘했던 건 이거예요. 이것을 지키고 따라가는 거예요. 우리가요, 신앙생활 하는 건 이것만 하는 거예요. 내가 날마다 구원의 은혜를 잊지 않고요. 그리고 내가 오늘을 살고요. 오늘을 성령 충만함 속에서 살고, 나의 배경은 하늘의 배경이란 거 잊지 않고, 내가 예배할 이유, 기도해야 될 이유, 말씀을 붙잡아야 될 이유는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서 세계 복음화를 이루시기 때문에 이 언약을 붙잡고 내가 사는 거예요. 지금 공부 못해도 괜찮아요. 내가 집중 안 돼도 괜찮아요. 그게 우리에게 염려가 되면 안 돼요. 근심과 걱정이 되면 안 돼요. 우리에게 그것이 기도할 이유가 되어야 돼요. 하나님께 간구할 이유가 되어야 돼요. 근데 내가 내 생각에 내 마음 스스로에 고민하고 걱정할 근심의 거리가 되면 어떻게 돼요? 그 결과는 사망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렘넌트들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이게 제일 중요하고 이게 각인이 돼야 돼요. 그 방법이 신명기서 육 장 사 절에서 구 절이에요. 내 여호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내 여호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방법은 내가 애굽에서 종되었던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언약, 은혜.
그리고 날마다 그 그리스도가 나와 함께 하시고 날마다 나에게 성령 충만을 주시고 나의 배경은 하늘 보좌의 배경이라는 거. 그리고 그 속에서 내가 예배를 드려야 될 이유, 내가 기도해야 될 이유, 말씀 붙잡고 전도 선교해야 될 이유가 다 저 속에 있다라는 거. 자, 출애굽하고요. 신명기 저쪽에 저렇게 다 되고요. 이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갔잖아요. 맞죠? 다 들어갔는데요. 결국에는 무슨 시대가 왔어요? 사사시대가 왔어요. 왠 줄 알아요? 각인이요. 뿌리가 안 내려지거든요. 체질이 안 돼요. 그러니까 사사시대가 온 거잖아요. 맞죠? 계속 돌아가는 거예요. 그런데 사실 저, 저, 저는 안 돼요. 저는 여기서 각인이 안 돼요. 사실은. 그래서 뿌리가 안 내려져요. 날마다 발버둥 쳐야 돼요. 정말 죄송한데 여기 앉아 계시는 그래서 조금 젊은 선생님들은 괜찮으실 거예요. 노력하면 돼요. 각인 돼요. 근데 저는 안, 고백드리는데 저는 안 돼요. 진짜 안 돼서 날마다 그냥 말씀을 봐요. 그래야지 될뚱말뚱이에요. 근데 여기 앉아 계시는 우리 렘넌트들은 돼요. 각인 되어야지 뿌리 내리고 체질이 돼요. 나중에 그 광야 생활하다가 다 일 세대 다 죽잖아요. 왜, 왜 죽어요? 저게 안 돼서 다 죽어요. 근데 이 세대가 들어가는데 어디서 막혀요? 아낙산지 앞에서 막히잖아요. 맞죠? 아낙산지 앞에서 다 막혀요. 근데 누구만 딱 살아남아요? 여호수아 갈렙만 살아남아요. 왜? 저게 뿌리가 안 돼서. 체질로 안 가서 그래요. 근데 우리 렘넌트들 이게 각인이요. 뿌리 내리고 체질되면 우리 렘넌트들은요. 세상에 나가서 그 어떤 것이 있어도 흔들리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날마다 나를 구원하신, 애굽에서 종되었던 나를 구원하신 그 그리스도의 은혜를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내가 예배드려야 될 이유, 기도하고 말씀 붙잡아야 될 이유가 이유가 그렇지 않으면 나는 이 속에 밖에 있을 수밖에 없다라는 걸 잊지 마시고 날마다 말씀을 듣고 말씀을 성취하시는 여호와 하나님 편에 서시는 우리 렘넌트들 되시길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자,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음, 말씀을 주시고 그 말씀을 성취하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애굽의 종되었던 우리를 어, 어린 양의 피로 구원하시고 어, 어려움과 환난과 고난 속에서도 여호와께서 하신 어, 그 많은 일들 속에서 어, 우리를 피곤치 않게 하시고 홍고치 않게 하시고 끝까지 인도해 내시어 가나안 땅으로 어, 들어가게 하셨음에도 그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가 각인되지 않고 뿌리내리지 않고 체질되지 않아 많은 어려움과 고통 중에 있는 우리입니다. 하나님 어, 기도드립니다. 예배를 드려야 될 이유, 또 기도해야 될 이유, 말씀 붙잡고 전도 선교의 세계복음화의 언약 속에 있어야 될 이유가 우리 렘넌트들에게 각인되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나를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내 여호와 하나님을 사랑하여 하나님 정말로 어, 내가 성공하는 것이 아니라 어, 세계 복음화가 성공임을 우리 렘넌트들의 입에서 고백될 수 있는 어, 스스로의 믿음으로 신앙 고백할 수 있는 우리 렘넌트들로 자랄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번 한 주간도 어, 여호와께서 말미암아 어, 난 것임이 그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 렘넌트들이 확인하게 하시고 우리 렘넌트들이 가는 모든 현장에서 만나는 만남과 사건, 일들 또한 여호와께로부터 난 것임을 우리 렘넌트들이 믿고 그 믿음 가지고 기도하게 하시고 또 말씀을 붙잡고 도전하게 하시고 말씀 속에서 하나님께서 하시는 또 성취하시는 그 언약을 바라볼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